네, 안녕하십니까. 소화기관 내 암질환을 대상으로 내시경 무절제 수술 로봇을 상용화 중인 주식회사 엔도로보틱스입니다. 네, 여전히 복부를 절개하는 개복 수술은 우리에게 다음과 같은 많은 부담을 주고 있습니다. 네, 이중 어, 절개를 관통으로 바꾸면서 이중 몇 가지 부담을 완화할 수 있었던 복강경 수술은 어, 현재 임상에서 획기적 아, 어, 저 발표 자료에 좀 문제가 있는 것 같은데. 아, 계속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이중 어, 개복 수술의 몇 가지 문제를 해결할 수 있었던 복강경 수술은 현재 임상에서 폭발적으로 증가해서 어, 이제 많은 개복 수술을 대체하고 있는데요. 자, 그런데 우리의 소중한 실체를, 신체를 전혀 절개하지 않는 수술이 가능하다면 어떨까요? 네, 바로 입과 항문을 통해 환부에 접근하는 내시경 무절제 수술이 바로 그러한 수술법입니다. 네, 사실상 기존 수술의 대부분의 부담을 해결할 수 있는 획기적인 수술법이지만 안타깝게도 현재로서는 매우 제한적인 조건에서만 적용이 가능한 상황입니다. 자, 그 이유는 어, 해당 수술의 핵심 도구라고 할 수 있는 이 내시경이라는 도구가 태생이 진단용으로 개발된 기구로서 오직 한 개의 스콥만으로 모든 작업을 수행해야 하며 그마저도 동작성이 매우 부족하기 때문입니다. 네, 우리가 보통 암세포를 절개하기 위해서는 최소한 두 개의 도구가 필요한데 음, 현재 임상에서 많은 임상 적용이 이루어지고 있는 복강경 수술 분야에서 다음과 같은 많은 기구를 우리 몸 안으로 넣는 이유가 바로 이 때문입니다. 근데 이 문제를 해결하고자 소화기내과의 내시경 의료진들 또한 그동안 많은 연구를 통해 어, 내시경 수술을 좀 더 많은 질환에 적용하고자 하는 연구를 지속해 왔으나 현재로서는 마땅한 솔루션이 없는 상황입니다. 자, 그래서 저희는 이제 수십 년간 마치 팔 하나로, 마치 외팔이와 같았던 내시경 의료진들에게 드디어 두 번째 팔과 손을 만들어 드리고자 합니다. 네, 자, 그럼 상용 내시경 탈착식 수술 로봇 시스템인 로즈 시스템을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희 로즈 시스템은 어, 소화기내과 의료진들의 니즈와 보수적인 의료기기 시장 특성을 고려하여 어, 기존 진단 내시경 플랫폼과 경쟁하여 대체하는 시스템이 아닌 호환 시스템으로 개발이 되었습니다. 기존 진단 내시경에 즉시 장착되어 수술에 용이한 로봇 내시경으로 변모시켜주며 수술이 종료되면 다시 원래 진단 내시경으로 복원할 수 있는 탈착식 수술 로봇 시스템입니다. 네, 저희는 로즈 시스템을 활용하였을 때 어, 내시경 수술의 안전성이 획기적으로 증가하는 것을 검증하였으며 해당 실험에 참여했던 의료진의 훈련 기간은 단 삼 일이었습니다. 참고로 이 내시경 수술을 보통 전문의가 임상에 적용하기 위해서는 삼 년 정도의 훈련 기간이 필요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네, 아시다시피 사람의 소화기관은 어, 매우 복잡하게 그리고 사람마다 모두 다르게 휘어져 있기 때문에 이러한 복잡하게 휘어진 경로를 통과하여 최, 초소형 수술 로봇을 정밀 제어할 수 있는 기술이 필수적인 분야입니다. 해당 기술로 인해서 기존의 배를 복강을 뚫고 진입하는 복강경 수술 로봇 분야에 비해 기술적 진입 장벽이 어, 보다 높은 분야라고 할 수 있습니다. 저희는 해당 분야에서 세계 최고 수준의 노하우와 정밀성을 보유하고 있으며 저희 기술은 다수의 특허로 보호되고 있습니다. 네, 해당 시장은 내시경을 활용하는 소화기내과 시장임에도 불구하고 기존에 큰 성공을 거뒀던 다빈치 로봇을 참고로 한 개발이 이제 다, 다양하게 이루어져 왔는데요. 이로 인해 소화기내과 시장 진입에 현재 난항을 겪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저희 시스템은 어, 소화기내과 임상환경에 최적화된 시스템이라는 현재 의료진들의 평가를 받으며 음, 최근 시장 진입에 매우 유-, 용이할 것이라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보통 수술 로봇이 삼, 사 등급 의료기기의 다빈치 로봇 같은 경우는 이십억에서 삼십억대 어, 가격대를 가지고 있습니다. 저희 기기는 현재 식약처 공식 이 등급 의료기기로 판정을 받은 상태이며 도입 비용 또한 어, 기존 수술 로봇 대비 십분의 일 이하 수준의 가격대를 가지고 있어 시장 진입에 역시 용이할 것으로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네, 현재 이 내시경 무절제 수술은 가능하다면 가능한 환경에서, 즉 한, 현재로서는 이제 한국과 일본에서 조기암을 대상으로는 이미 개복 수술과 복강경 수술을 뛰어넘고 임상에 적용이 되고 있습니다. 게다가 한국뿐만 아니라 이제 전 세계적으로 이 조기암 진단율은 증가 추세인데요. 해당 시장 상황을 고려한 주요 사 개 시장의 시장 규모는 어, 현재 장비 시장만 약 십이조 원, 그리고 소모품 시장이 연간 일조 원에 육박하고 있는 시장입니다. 근데 저희는 저희와 밀접한 네트워크를 보유하고 있는 고려대학교 의료원과 성모병원에서의 임상시험을 시작으로 어, 잠재 고객을 확보할 예정이며 어, 전국의 연구중심병원과 뭐 의과대학들을 통해서 음, 내년부터 연구용 및 교육용 제품 판매에 나설 계획입니다. 또한 저희는 에프디에이 및 씨이 인증 획득 후 전, 전 세계 주요 글로벌 의료기 유통사와의 어, 파트너십을 통한 시장 진입을 계획하고 있으며 음, 올림푸스와 펜탁스 같은 내시경 관련 주요 대기업들과의 어, 비투비 사업 모델 또는 음, exit 계획도 가지고 있습니다. 네, 저희는 지난 오 년여간 고려대학교 기계공학과와 소화기내과의 합동 연구를 기반으로 설립된 회사이고요. 어, 장, 작년 사월 회사를 설립한 이후 음, 불과 한 일 년 반 만에 이십오억 원 규모의 적기 자금을 확보하였고, 어, 슬러시 백 선정 그리고 시제품, 시제품 생산, 현재는 지엠피 생산 시설을 확보하였습니다. 저희는 내년부터 양산화 제품과 어, 이천이십이 년 임상시험 및 연구용 제품 출시를 목표로 하고 있으며 그 이후에 식약, 국내외 식약처 인증을 목표로 시리즈 B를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저희는 로즈 시스템의 개발자였던 저와 어, 제 스승님이신 고려대학교 홍대희 교수님이 함께 설립한 회사이고요. 그리고 고려대학교 아, 자문뿐 아니라 지분 참여를 통해 현재 저희에게 많은 도움을 주고 계신 고려대학교 소화기내과의 의료진들과 함께 여러 석박사급 연구 인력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네, 저희는 이제 드디어 어, 복부를 전혀 절개하지 않는 무절제 수술의 시대를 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엔도로보틱스의 대표 김병곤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자신감 넘친 발표 잘 들었습니다. 지금부터 큐 앤 에이 시간 갖겠습니다. 일단 실시간으로 올라온 채팅을 제가 먼저 읽어드릴게요. 대표님께서는 답변해 주시기 바랍니다. 어, 일단 첫 번째 질문이 빅파이브 병원. 제가 사실 빅파이브가 어딘지 잘 모르겠지만 빅파이브 병원에도 혹시 납품이 되고 있는지 궁금합니다.
네, 현재 어, 저희는 어, 허가와 임상시험을 준비하고 있는 단계로 현재 상용화된 제품이 아닙니다. 그래서 현재 빅파이브뿐만 아니라 고려대학교 병원, 성모병원 정도에서 의료진들과 함께 전임상시험이 완료된 상태이고요. 이를 통해서 사용적합성 평가라던가 음, 그리고 이제 임상시험 등의 이제 실험을 이천이십일 년 완료할 예정이고 이천이십이 년도에는 이제 제품이 이제 납품이 될 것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어, 두 번째는 혹시 그 환자가 있다면 환자의 개인정보 수집 방안이라던가 이런 게 구체적인 수익 모델이 어떻게 되는지가 궁금하답니다.
어, 네, 저희의 수익 모델은 일반적인 다빈치와 같은 수술 로봇이라던가 복강경 기기의 수익 모델과 거의 동일한데요. 어, 보통 저희는 이제 기구가 장비가 먼저 도입이 되면은 수술당 한 번씩 말씀드렸던 저희 어, 화면에는 나오지 않을 것 같은데 저희 기구는 크게 구동부와 인터페이스로 대표되는 장비가 있고요. 그리고 체내에 진입하는 소형 로봇팔과 와이어로 이제 이루어져 있는데 그중 소형 로봇팔은 수술 하나당 하나씩 소모되는 이제 소모품입니다. 저희는 그래서 장비 판매 모델과 그 장비, 장비로 인해 소모되는 소모품의 지속적인 수익 모델을 가지고 있는 그러한 비즈니스입니다.
네, 답변 감사합니다. 어, 마지막으로 저희 사전 질의로 좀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주요 기술 및 특허, 어떤 사업화 단계, 아까 사업화 단계에서는 답변해 주셨는데 주요 기술이나 아니면 특허에 대해서 혹시 좀 더 구체적으로 설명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저희 회사에서 가지고 있는 가장 핵심 특허라고 하면은 어, 자유, 자연스럽게 휘어지는 유연한 케이블을 이용한 정밀 제어 기술이라고 아까 말씀드렸었는데요. 해당 기술 관련해서는 저희가 현재 국내 한 오 년 전부터 국내 특허를 가지고 있었고, 최근에 아, 피씨티 특허 이미 나와 있었고, 최근에 이제 주요 사 개 시장을 미국, 유럽, 일본, 중국의 해외 출원을 현재 진행 중에 있습니다. 그 외에도 다양한 실, 어, 다양한 용례를 뭐 예를 들면은 이제 체내 진입하는 초소형 로봇팔의 어, 제품군의 이제 다양화라던가 이런 이제 향후 아까 어, 전무님께서 소개해 주셨던 특허 포티폴, 포트폴리오를 좀 더 어, 탄탄하게 지금 구축하는 과정을 함께 하고, 어, 진행하고 있습니다.
네, 아주 성실한 답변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발표해준 엔도로보틱스였습니다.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